엄마, 막내 아들 오자마자 일 시켜?
어이. 미리 말했어. 저 형광등이 어떤 때는 괜찮고 저 뒤에서 보통 색깔 야 불 꺼야 하냐?
뭐라고? 어.
잠깐만, 괜찮아.
저 불이 깜막깜막해요.
어. 그래, 내가 그때 깜빡깜빡 혼나갔잖아.
어.
응?
촉 떨어지려고 깜막깜막 하면 이제 언젠간 촉 떨어지면 얼마나
응. 아무튼 막내 아들은 오면 뭐 집안에 뭐 다 고쳐줘. 해?
그래요.
아유, 큰아들은 어떻게 고치는 걸 못해?
<laughs> 못 하는 놈도 있은 게 잘하는 놈 있잖여.
어? 그러니까 우리 집은 그냥 막내 아들 없으면 안 돼.
그러지.
응?
방금 내가 저거 막 창문에서 한 쳐다보대?
그게
언제 오는가 하고.
야, 나 엄마가 귀신인 줄 알았어. 나 올 때마다 엄마가 문 열어줘서. 그랬더니 알고 봤더니 창문에서 한 30분째 기다리고 있어, 야. 아휴, 지금 안 들리는가 봐, 현수는.
근데 엄마 이거 바꾸면 몇 가지 도배가 돼 있어갖고
어.
어.
안 이쁘겠는데.
괜찮아.
안 이뻐도 불이 그 촉 떨어지면
아니,
깜빡깜빡해서 어디 쓰겄냐?
어떡하냐.
공간이 너무 큰데.
너도 봤지? 불 깜막깜막 하는 거.
어, 그래요. 엄마 못 쓰겄대.
아니 못 쓴다며 불 깜막깜막 해갖고 저 끝에는 새카면.
아이, 그래. 집에 뭐 고장난 거 있으면 안 돼.
아이 천상 나는 사람 불리한다는 게 그래요.
이거 거시기, 어? 사람 불러?
그러면
이거 계란 사온 거야?
응.
지금?
이 사이즈로 가, 아예.
김쳐? 어? 이 사이즈로 뭐 하게? 고치게?
똑같은 사이즈로.
그래요.
어.
여기 저 그 있어.
조바상 있지?
어, 있어. 그 동사무소 옆에 가면 있어. 이놈 뜯어갖고 가고.
사이즈만 가져야 돼. 아니, 저거 나 빨리 돼. 내가 할게.
어디가?
점포사 가서 저 똑같은 거 사다 한다고.
응, 응. 똑같은 거야. 아이고, 현수 거 옷 치우고.
고무 하나도 안 나와서.
아이고, 아이고, 앉아라.
응?
여기 뭐 잘랐어.
엄마 며느리가 이 거시기.
어이. 어.
엄마 며느리가 면과 꽈배기가 뭐요? 아우, 나 내가 먹고 싶었는데.
뭐,
엄마 면과 꽈배기하고 계란하고 계란 세 판하고 사왔네.
어.
엄마 먹어.
그렇게 게.
어.
이게.
며느리 저쪽으로 도망갔어요.
<laughs>
<laughs> 어, 우리 며느리 되게 예쁜데.
그러게 말이야.
서울 여자예요. 에?
응.
생생정보통 보면 돼.
응.
아,
뭐야? 어?
찢는 것도 다 거시기가 있다.
뭐가 있어?
찢는 자리가 있어.
응?
어허, 꽈배기도 이렇게 생겼네.
응?
아이고, 참, 야. 멋쟁이 꽈배기다, 야.
아, 그래? 하나씩 포장돼 있어?
어.
미안한데 있잖아. 나 이쪽으로 내가 화면 안 나오게 할 텐데 저 방 문 좀 닫아줘. 저 내 거만 옷 지저분해서. 어, 거기 문 좀 닫아줘요. 어, 고마워요.
아, 이런 꼬맹이가 다 있네.
<laughs> 아니 어차피 거시기 나왔잖아 그때 얼굴. 엄마 밥상에서 나왔는데 왜 숨어? 어? 확 찍는다. <laughs>
<laughs> 확 찍어버려라.
아, 며느리 저기 숨었어요. 며느리. 이쁜 며느리. <laughs> 얼마나 이쁜데 우리 집에 저렇게 이쁜 이쁜 며느리가 있는데.
응.
엄마 사람들이 엄마 며느리 없는 줄 알아.
왜 없는지 알아?
며느리 한 명 있어요. 우리도 우리 집에도.
방송에 나온 사람이 있는데.
참말로 텔레비 나왔어 우리 며느리.
어, 예. 응. <laughs> 근데 저렇게 숨잖아. 응? 엄마 며느리 한 명이라도 있은 게 좋지? 안 들려?
어?
안 들려?
뭐라겠어? 나 우리 아들 찾아보니라고.
<laughs> 그래? 응.
내가 정파던 거 사올게.
어?
근데 이걸 뜯어서 안에 묻어나오는 거 얼마나 알아? 아, 그 기다려.
아야, 이걸 이 사이즈로 붙이려고 그냥.
그래야 돼. 왜냐면 이걸 떼면은 더 이상 안 돼.
작은 돈 안 될 것 같아.
아, 어.
사올게.
아, 발길이었어.
<laughs> 어차피 괜찮아요.
동삼성 옆에 가면 있어.
응.
응.
지금 갈라고?
응.
아이고,
이거 있어?
엄마는 오자마자 아니 엄마는 오자마자 아들 엉덩이도 안 붙였는데 처거를 시키면 어떡해요?
야, 이거 진짜 맛있다. 엄마? 금방 캄캄해져. 야네 또 처갓집 가야요.
아, 그래?
김장으로 야는. 그럼.
많이 달진 않죠. 괜찮지? 많이 달진 않지.
응, 이제 좋다.
어, 어.
아니 세상에.
어, 어머니 단 거 너무 싫어해서 많이 달지 않은 걸로 샀어.
이런 것이 다 있다.
어.
야,
이거 어디서 샀어?
깜박.
어?
그게 도라지.
깜밥을? 아니 안 나온다니까. 이것만 나온다니까.
어, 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것만.
얼굴 나오게 하지 마.
깜밥. 어. 얼굴 안 나와.
그럼 이게 도라지 맹글은 청이거든.
안 나와. 아, 도라지 맨들은 청.
이게 첫 번에 맹그른 것인 게
음.
야, 이거 힘들지?
이놈은 갖고 가서 너네 먹고 이놈은 너네
이거 깜밥을 세상에
그니까.
엄마 주면서
엄마가
어, 알아. 이거 힘든 거. 아이고.
먹어보고 이렇게 허락이야.
어머니 고생 많으시다.
아이고 뭐 고생이야 고생은.
며느리 둘째 며느리 이거 엄마가 깜밥 이만큼 하려면 엄마 한 일주일은 걸리지?
그니까, 알아, 알아, 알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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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마 일주일 걸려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
맞아. 아니, 힘든 거 알아. 그거 봐.
어?
엄마, 나 지금밖에 안
안 걸렸어.
이거
했어.
야, 떼 줘.
용돈 줘 엄마 용돈 줘?
올 때마다 줘.
어,
아유 좋겠네.
아유 뭐 들어 야는.
어? 엄마 좋겠네.
이거 하기가 얼마나 힘든데.
어?
하다가 보면 좀 조금 남으면 그냥 끓여 먹고
음, 음.
엄마만 찍어야 돼?
얇은 놈 먹고 그래.
엄마 깜밥 너무 맛있다.
진짜 고생했어, 이거.
어?
맛있지?
아유,
어.
응.
하기 힘들다.
맛있어.
엄마 며느리가 와서 용돈 준 게 좋죠?
응. 응, 좋아.
어?
좋아.
뭐야?
며느리 자주 좀 왔으면 좋겠죠?
어?
며느리 자주 좀 왔으면 좋겠죠?
그러지.
어?
그럼 참아. 말이라고 하냐? 바빠서 못 오잖아.
응?
멀리 살고.
그니까.
직장 다니기 올 수 있까니.
맞아. 처갓집 김장 가지러 왔대?
어.
그럼. 꽈배기 맛있다.
그런 장모가 어디가 있어. 이 추운 데 그냥 김장 담아서 그게 해마다 대주잖여.
그게 말이야. 그게.
해마다.
처갓집에서 김치 주니까는 김치 안 갖고 간 게 좋지, <laughs> 엄마?
나한테 안 가져간 게 나는 좋지.
그래.
응. 아이고, 야, 김장 하나씩. 너도 혀봤은 게 알지?
아유, 힘들어.
보통 일이냐?
난 김장은 안 해봤어. 겉절이 담아봤지, 겉절이 그냥.
그러게 고추리나 김장이나 한 가지 뭐.
에이, 겉절이 그까짓 게 뭐.
어디여 김장은.
어?
화초 진짜 이쁘겠다 언니.
화초?
괜찮지?
엄마가 요새는 또 저 화초 키는 재미로 사는가벼.
여기 붕어도 있어.
붕어가 아니라니까 구피라니까 엄마.
도피가 붕어지 뭘.
그러니까
구피 많이 컸 어딨냐?
새끼 뱃놈도 있어. 배부른 것도 있어.
그래? 엄마 구피 많이 컸다.
구피가 새끼 엄청 많이 나.
엄마 이게 개발선인장 이쁘네.
음.
응? 이런 막 걸레들 좀 치워.
따순 게 꽃 피더라.
그치?
아따 예쁘다.
언니는 계속 계속 나오잖아 이거.
응.
응?
응.
저것도 잘 키우셨다 언니. 저거.
어.
저거 뭐?
이거 색깔 이쁘다.
야?
그거.
야? 이거? 이거는 내 거 개업 선물이요.
이뻐 이뻐.
변호사가 사준 거예요, 그게.
응.
변호사 양반.
조두현 변호사님이 익산에서.
어, 어.
엄마 전화 오네.
나 전화 온다. 알았어요.
전화 와요. 큰아내인가 또?
언니 김밥 먹고 싶은데.
응?
야, 그 할아버지다.
어, 삼촌 받아봐.
응.
받아봐 엄마.
여보세요?
<laughs> 전화 잘못 온 거구만.
아이씨.
잘못 온 거야 전화. 끌지 몰라요?
왜야? 응. 야, 어떻게 끄냐?
껐어?
응.